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달러 살포로 인한 불안, 전쟁 발생 가능하다, 부동산 지역 배분 필요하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언돔 뚫렸는데 불바다 북 장사정포 만 육천 발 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이스라엘이 지금 난리죠. 이스라엘이 난리가 났습니다. 그 소식과 더불어서 남북 지금 대립하고 있는 요 상황 와닿는 기사죠. 와닿는 기사입니다. 전쟁 발발 시 북한이 개전 초 시간당 만 육천여 발의 장사정포를 서울과 수도권 지역에 퍼부을 것으로 분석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는가? 아이언돔이 뚫렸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요거는 뚫린 게 아니라 원래 그런 겁니다. 원래 아이언돔의 요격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하더라도 오천여 발의 로켓을 쏘면은 최대 오백 발까지는 땅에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아이언돔이 아무리 좋아도 만 육천여 발 쏘면은 천육백 발 정도는 땅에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서울에 집중적으로 포격을 하면은 천육백 발만 있어도 서울은 불바다가 되는 게 맞죠. 지금 왜 북한의 장사정포 걱정을 해야 되는가? 문제는 달러죠. 달러. 달러를 너무 풀어 제껴서 지금 미국에서 은행 역할을 하는 기관에서 소심하게 달러를 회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 대통령은 화끈하게 이야기합니다. 대놓고 이야기를 합니다. 달러 풀어라고 대놓고 이야기를 합니다. 안 잡히죠. 물가가 안 잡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총리 네타냐후 악명 높은데, 정치적으로 좀 악명이 높은데 학살 방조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설. 요거 진실은 알 수가 없지만 굉장히 합리적인 설입니다. 이스라엘 총리는 작년 말에 총리로 선출되고 나서 부패 스캔들이 바로 터졌습니다. 그러고 나서 처음부터 사법부 통제를 시작했고 언론도 별로 안 좋죠. 전체적으로 언론도 별로 안 좋고 국민들은 하야하라는, 하야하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위기의 상황이죠. 위기의 상황이고 요 위기는 사실은 배경이 되는 것은 달러를 많이 풀어가지고 이스라엘 국민들도 삶이 평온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러한 부패 스캔들 치명타죠. 이 상황에서 이스라엘 총리가 하마스 공격을 알면서도 방치를 했다는 설이 있죠. 상당히 합리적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군사 강국입니다. 특히나 첨단 레이더 요런 거 굉장히 잘 만들기로 유명한데 아마 다 알고 있었을 것이다. 요러한 설이 있습니다. 그러나 방조를 해서 지금 마을로 내려와 가지고 대량 학살이 일어났다는 것이 지금 뉴스에 도배가 되고 있죠. 달러가 많이 풀려가지고 괴로운 나라는 이스라엘뿐만 아니죠. 우리나라도 지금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북한도 아마 힘들 겁니다. 그러니까 한반도는 안녕한가? 요거 살펴봐야 되는데 지금 이야기하는 것도 설입니다. 설. 미국에서 큰 그림을 그려놓고 대만으로 갈까 한국으로 갈까 그러다가 러시아하고, 러시아하고 사이가 좋아 보이는 트럼프가 있기에 우크라이나 고를 했다. 뭐 요러한 설이 있죠. 설. 지금 우크라이나 완전 난리가 났습니다. 우크라이나로 끝이 날 것인가? 아닐 수도 있죠. 갈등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 경제가 어려우니까 갈등이 고조가 됩니다. 그 상황에서 우크라이나 다음 타자는 대만이 될 수도 있는 거고 한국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중동이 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걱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또 다른 뉴스, 아시아 경제, 북기습 공격 공포 커지는데 국내 대피소 점검을 해보니까 엉망이더라. 이런 뉴스인데 엉망인 거는 별 문제가 아닙니다. 요게 핵심이 아닙니다. 핵심은 서울에 너무 많은 것들이 몰려있다. 인구가 너무 많이 집중되어 있다. 요게 기본적으로 엔지입니다. 엔지. 전쟁 나면은 굉장히 골치 아픈 상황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죠. 대피소가 문제가 아니죠. 미국이 달러를 그만 풀고 세계 경제를 좀 안정화시켜 주던가, 그게 아니면은 좀 골치 아픈 일이 일어날 수가 있다는 거죠. 싸움꾼이 겁주려고 하면은 구찌 겐세이를 놓습니다. 말로 죽이는 거죠. 말로. 겁주려면 말로 겁을 줍니다. 그런데 진짜 싸움이다. 그러면은 인정사정 볼 거 없이 아구통을 바로 날리죠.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위협이 목적이다. 단순 위협이 목적이다. 섬마을, 섬마을 살짝 공격해 주겠죠. 그런데 진짜 전쟁이 난다. 무조건 서울이겠죠. 아구통을 때려야지 전쟁이 끝이 납니다. 서울이 그냥 타겟이 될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한번 보면 지금 미국이 달러 너무 많이 풀고 있고 세계적으로 갈등이 고조되고 있는 분위기, 이 분위기 속에서 안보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죠. 일 퍼센트는 생각해야 됩니다. 오 퍼센트 생각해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아무튼 다주택자는 일정 부분 분산 투자를 해야 되는데 서울에 부동산 많이 들고 계신 분들은 어느 정도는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한 채도 없는 사람은 분산 투자 의미 없죠. 아무리 전쟁 위험이 있어도 서울이 제일 좋은 것은 맞습니다. 확률상. 그런데 분산 투자 관점에서 보면은 안보 측면의 분산 투자 일 순위는 제주도겠죠. 당연히 제주도일 거고 이 순위는 부산이 아니라 창원, 방산의 메카 창원, 저기는 끝까지 방어를 하겠죠. 좀 더 시야를 넓게 확장해서 보면은 영순위도 있습니다. 대한민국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나라, 미국이죠. 미국의 부동산은 영순위라고 생각이 됩니다. 안보 측면 분산 투자 관점에서는 아마 전쟁이 나도 결국에는 미국하고 중국하고 이런 나라들이 암묵적으로 동의를 할 때 남북 전쟁이 아마 일어나겠죠. 그런 측면에서 우리 운명을 결정하는 사람들이 사는 미국 분산 투자, 그게 사실은 영순위다. 요 말씀까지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